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네. 9연승의 하이패스 질주 도로공사. 상대는 도로공사에게 1패를 유일하게 안긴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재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이가요 송이가 한송이입니다.
네, 최근에 도로공사 송이가요 송이가와 좀 비슷한 라임인데 승이가요 승이가 도로공사 연승가요 요 노래를 계속 부르고 싶을 거예요.
맞습니다. 개막전 이후에 9연승을 달리면서 말 그대로 패하는 법을 잊은 도로공사인데 오늘도 연승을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노래를 부르고 싶겠죠.
네, 오늘 만약에 승리하면 10연승이기 때문에 뭐 거의 헤비메탈식으로 부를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겠죠? 네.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또 연승을 이어가고 싶은 도로공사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잘 준비를 해온 모습입니다.
네. 짧게 들어간 서브. 자, 다이렉트!
다이렉트!
아, 하지만 한다혜 리베로 받았어요. 조이가 뜹니다만.
네, 지금은 타나차 선수가
타나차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다이렉트 이후에 네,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착지를 하면서 오른쪽 발목이 지금 바깥쪽으로 꺾였거든요.
네. 자.
네, 쉽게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타나차 선수인데 김세인 선수가 타나차 선수와 교체를 해서 들어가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박은서가 때립니다만 뒤를 받치는 강소휘. 자, 김세인 갑니다. 성공! 김세인!
네, 김세인 선수가 미팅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네.
체공도 좋고 점프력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붕 떠서 마지막 순간에 본인의 손목을 잘 이용을 하는 김세인 선수예요.
타나차는 지금 안타깝게 발목이 좋지 않습니다만 또 김세인은 또 몸 상태가 100%는 아니에요.
네, 감기 기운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출전을 했죠.
예. 조이 갑니다. 짧게. 이윤정은 그렇다면 모마와 조이의 대결, 모마와 조이 대결. 자, 조이 맞고 나가면서 지금 포인트는 모마가 승리.
네, 지금 조이 선수가 모마 선수의 수비 위치까지는 갔거든요.
예.
그렇지만 워낙에 모마 선수의 볼이 강했기 때문에 수비까지는 연결되지 않았어요.
일단 대한민국의 공기박을 먹었어도 모마가 훨씬 많이 먹었거든요, 조이보다.
그렇습니다. 거의 이제 뭐 한국인이죠.
예. 이한비가 때립니다.
자, 수비 됐죠?
이윤정이 어렵게 강소휘 끌어올립니다.
따라와야 돼요.
감독의 칭찬에 춤을 추고 있는 강소휘.
네, 지금은 이윤정 세타가 정말 잘 따라왔어요.
네, 살려라 살려라 끌어올려라 이런 입모양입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하기 위해서는 강소휘 선수의 득점이 정말 필요한 도로공사인데 아직까지는 2득점에 그치고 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랠리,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랠리 강소휘 득점입니다.
들어왔어요.
이렇게 선수가 한 경기에서 바뀌나요?
그렇습니다. 1세트에는 조금 주춤했던 강소휘인데 2세트 후반부에 들어오면서 본인의 리듬을 끌어올리고 있단 말이죠.
예, 모마의 스파이크 뒤를 받칩니다. 박은서. 박정아 성공! 팀의 3세트의 3득점 모두 박정아의 몫입니다.
네, 박정아 선수가 3세트에 스타팅으로 들어오면서 초반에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강소휘 연타 길게 득점! 조이!
네, 지금은 조이 선수가 블로킹 이후에 거의 점프를 하지 않고 넘겼단 말이죠.
네,
참, 그 순간에도 빈 곳을 잘 본 조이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빈 곳을 정확하게 봤죠.
어쩌면 저 순간에 그 관중석의 엄마가 조이 빈 곳 있어 뒤에 이렇게 아마 예, 보냈을 수도 있어요.
텔레파시.
올렸고 김세인 성공!
잘 때렸어요.
매치 포인트 김세인!
참, 김세인 선수가 오늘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현재 9연승, 현재 9연승, 10연승 가나요? 뒷공격! 이렇게 결국 3대0 경기 끝. 도로공사 34일간 무한질주 하이패스 김천도로공사 10연승을 달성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에서 인사드리는 캐스터 이준혁입니다. 오늘 한국전력과 대한항공의 2라운드 맞대결 송병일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지석 잘 받고 러셀 백어택 안쪽.
들어가요. 러셀 선수의 백어택이 정말 묵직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임재영이 머리 위로 받았습니다. 파이프 정지석.
임재영, 임재영, 러셀 런세 하다가 지금은 정지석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정지석 선수가 이 득점으로 자신의 통산 공격 3,500득점을 달성했습니다. 역대 8번째 기록.
아, 또 다른 또 대기록이죠.
네. 요헤이가 버텨냅니다. 속공!
잡혀요.
오! 신영석!
드디어 나왔네요.
네, 역대 1호 기록 달성하고 있는 신영석 1350 블로킹.
아, 신영석 선수 1400 블로킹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1세트 서브에이스 2개 기록한 베논. 오!
또 에이스예요.
연속 서브에이스! 한 점 차 따라붙는 한국전력!
아, 1세트에만 3개째 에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페론입니다.
네. 정민수의 연결, 서재덕 쪽 오픈! 임재영이 뒤에서 받았고 중앙 후위로 임재영!
들어가요.
와!
아, 정말 펄펄 날고 있습니다.
아, 놀랍네요, 임재영 선수.
스텝을, 공격을 하러 들어오는 이 스텝을 밟을 때부터 너무나 경쾌해요.
네. 자, 지금 본인이 수비하고 들어오는 스텝 자체가 꼭 득점을 할 거야 외치고 있네요.
아, 팔을 쭉 뻗으면서 이 날개짓을 할 때 정말 다이나믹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고영표 선수의 아들인가요? 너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요.
KT 팬들에게 아주 유명한, 예.
<laughs> 아빠를 빼달 닮았습니다.
차민군 배구도 재밌게 보고 있나 모르겠네요. 김정우의 리시브. 자, 이렇게 되면 하승우 선수는 더 좀 답답해지죠. 서브 득점!
에이스!
칼 러셀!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서브 에이스가 나오는 러셀 선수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트리플 크라운 한번 노려보나요?
네. 베논 때립니다.
또 수비돼요.
자, 정지석 디그. 요헤이가 올려놨고, 러셀! 터치아웃! 와, 할 말을 잃게 만드네요.
저는 멘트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냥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정지석 선수. 이 수비 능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디그를 할 때 이미 반격에 성공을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에디. 서브 에이스입니다.
에이스죠!
러셀의 엉덩이를 받았습니다.
<laughs> 이건 행운의 득점이긴 한데, 러셀 선수 한번 생각해 봐야죠.
네네.
끝까지 볼을 집중해야 됩니다. <laughs> 재미난 상황이 하나 나왔어요.
아, 피한다고 피했는데 공이 오는 쪽으로 피해버렸어요.
이럴 땐 차라리 받아야 됩니다.
네. 임재영 서브. 김주영. 자, 속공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안 맞네요.
3대0 대한항공의 셧아웃 승리, 파죽의 8연승 질주. 대한항공의 고공비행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병일 해설위원, 김세현 아나운서, 그리고 저는 캐스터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통신업계를 선도하는 인터넷 비교원이 108만 원 현금 무상 지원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넷 3년 약정 시 최대 48만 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 원, 여기에 정수기 렌탈 계약을 추가할 경우 30만 원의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및 가입은 인터넷 비교원 전용 상담센터 1670-2522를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